이차 방정식의 판별식. 근데 이건 사실은 이 내용도 마찬가지지. 다 한 거잖아.
네.
유도까지 시켰잖아.
네.
판별식이 뭐라 했어? 그걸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그냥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야.
네.
왜? 원래 그건데요? 이런 짓을 하면 안 된다고. 루트 안에 있는 값 때문에 걔가 0보다 크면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 값이 생기고, 그지?
네.
0이 되는 순간 걔가 없어지니까 2a분의 마이너스 b만 나오고, 0보다 작아지면 중학교에서는 근이 없는 거니까 없다고 했었고, 고등학교 과정으로 와서는 복소수를 배웠으니까 0보다 작아지는 순간 허근이 두 개 생기는 거지.
네.
그럼 이제 우리가 고등학교 과정 배웠으니까 그렇게 판단하면 되겠지.
네.
그래서 d가 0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고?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, d가 0이면 한 개의 실근, d가 0보다 작으면 두 개의 허근. 여기서는 어? 허수. 알았지? 그럼 사실 이 내용은 다 한 거지.
네.
그지?
네.
그리고 짝수 공식 꼭 써야 된다 했었지?
네.
b제곱 마이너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로 하는 거. 이것도 시간을 줄여주고 계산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반드시 써야 된다 그랬어. 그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.
네.
그지? 그래서 이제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조건은 뭐가 되거든? 실근은 중근하고 실근 두 개 갖는 걸 포함하는 얘기니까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돼야 되고, 그리고 허근은 d가 0보다 작다가 되고, 이렇게 나눈다고 생각하면 돼.
네.
이렇게 돼. 그 설명한 거고.
네.
그 다음에 문제를 풀 때 완전제곱식이 되면 중근을 갖지. 그래서 이거를 완전제곱식 만들기 위한 조건을 만들 때도 그냥 판별식은 0으로 해서 조건을 만들어도 된다 이 소리야. 이거는 이제 이해가 되지, 무슨 말인지.
네.
어?
네.
그냥 그 얘기 한 거야. 막 주절주절 써놨지만 사실은 아는 사람들에게는 무슨 내용인지 포인트만 팍팍 잡으면 되잖아. 다 아는 내용이 지금 보니까.
네.
어? 뭐만 틀렸어? 다시 한번 얘기해서. 이게 허근이라고 그러는 거. 이게 뭐 절대 원래 없다 했는데. 그 다음 짝수공식. 그 다음에 실근을 가질 조건은 두 개 포함해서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. 허근을 가질 조건은 d가 0보다 작다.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도 판별식 d를 0을 사용할 수 있다. 같다. 둘이. 오케이. 그러면 근을 판별하라. 이 말 나오자마자 뭐 해야 돼?
판별식을 써야겠죠. 근데 여기가 짝수지. 짝수 공식 4분의 1 써서 계산했더니 0보다 크니까 두 실근 나온다는 거 확인하고, 이거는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A값 또는 범위를 구하라. 판별식 써야겠지. 근데 주의할 게 뭐야? 이건 이제 의미가 있어, 문제가. 여기 2a-2-a가 0이 아니어야 돼. 왜? 0 되는 순간 2차 방정식이 아니잖아. 근데 그걸 빼먹고 푼다고, 보통은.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 2차 방정식 되기 위한 조건 a가 0이 아니어야 돼, 반드시. 그 얘기잖아, 그치? 근데 그걸 빼고 그냥 풀면, 여기서만 풀면 a는 2가 아니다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답이 안 나온다고. 어? 이해돼?
네.
그냥 풀면, 이거 네가 풀 수 있으니까 이제 1보다 크거나 같고, 어떻게 되죠?
네.
2보다 1 마이너스 2 플러스 a가 0보다 크거나 같고 a가 1보다 크거나 같다잖아.
네.
이거잖아, 답이. 그냥 이게 답이 아니라고.
네.
왜? A가 2면 안 되니까 2 여기 넣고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. 여기 따로 써주고 이거 따로 써준 거야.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라고. 어?
네.
그러니까 쉽게 해서 요게 A는 1보다 큰데 크거나 같은데 A는 2가 아니야 이렇게 쓴 건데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
네.
그런 식으로. 앞에도 이런 거 있었지?
네.
그 다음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상수 K값 마찬가지지. 판별식 B가 0으로 해서 K값 하면 되겠지.
네.
이것도 K는 0이면 안 돼, 그지?
네.
0 아니잖아.
네.
그것도 머릿속에 생각해야 돼. 안 나왔다고 아 저건 안 해도 되나 보다 이런 게 아니라고. 알았지? 그거 뭐. 다 배운 거잖아, 그지?
네.
정리만 해주는 거지. 짝수공식 같은 거 중요하고. 근데 디테일하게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좀 기억할 것들이 있지.
네.
그렇게 하세요.